얘네도 우리보다 작지는 않네.
예?
애들이, 우리 애들이 여기서 보니까 이 가름이 잘 안 되는구나. 그죠?
여기서 보면 가늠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아까 상대편 팀이 되게 커 보여서 예, 실제로 큰 건지 어떤 건지 여기서 가늠이 안 되더라고요.
예. 네, 거의 큰 애들이 두 명 있었어.
자, 경기가 지금 한 경기 정도씩 밀렸습니다. 경기 심판분들은 조금만 빨리빨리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이거 움직이냐.
아이고.
움직임은 빨라진 것 같아요, 아이들이.
박자를 맞추려고 자꾸 애를 쓰는데,
네.
이 축구장에서는 박자를 맞추는 것보다는 그냥.
에이,
뛰면서 먹지 좀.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아까 오면서 그냥 바로 쳤어요.
주머니 넣고 주머니를
거기다 넣느냐. 아,
탕이나 먹어.
나. 아, 좁아.
언제 다 하지?
다시 한번 공지드리겠습니다. 5, 6학년 조양 컴페라, 조양 컴페라 성주장에 선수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되고. 아니, 왜? 아, 시간 많이, 얼마 안 남지 않았어요?
5분 정도.
예?
5분.
5분 남았대요.
아니, 자꾸 쉴라 그래.
5, 6학년 조양 컴페라, 조양 컴페라 성주장에 선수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줄 거야, 못 줄 거야?
안 되기.
아니,
되나? 되나? 넣었어요?
하나 왔어.
아,
넣었어요, 넣었어요. 영원이가 넣었어요.
똑같네요, 저번하고.
인터넷 그 선수
아, 저번하고 똑같아요.
저번하고 똑같이 가는데.
경기장 준비해주세요.
쟤네가 이겼잖아. 그러니까 쟤네 까만 애들이죠.
까만 애들이요?
저기 지금 하는 애,
저기, 예. 까만 애들이 FC 오산이라고.
예.
지금 이기고 있어요?
모르겠어요, 저는.
얘네가 져야 되는데, 근데 이게 얘네가 지면 그 다음에 이기면 무조건.
그렇지, 지면은 우리가 이겨야죠. 어쨌든 저쪽 사랑, 저쪽 그 하남이 다 이겨버려야지. 우리가 이겨.
근데 여기서 비기.